진짜? 좋다.
일할 때랑 이럴 때.
어. 아, 나 오늘 더 예쁘게 하고 있었어야 되는데, 좀, 아.
아, 잘 나와요, 선생님. 봐봐요. 충분해요. 충분히 이쁘세요.
이거 뭐야? 이거 뭐야, 근데?
이게 뭐 그냥 브이로그용으로 뭐 축구할 때도 찍고 하려고.
유튜브? 아. 응. 아, 진짜요? 오.
그건 모르겠어.
그럴 수도 있어. 약간 이런 느낌이 좀 크긴 했어.
응.
왜 저래? 약간 이런 게 좀.
근데 자리가 여기로 옮겨지는 건가? 아니면 그냥 아무거나 쓰는 건가?
우리? 아, 우리는 자리가 따로 정해져 있지 않고, 그냥 아무 때나 다 써요.
아, 생각 한 번씩만 할 텐데 아까 머리 감다가 갑자기 그 머리 감겨주신 분이 빡쳐가지고 얼굴에 샤워기 이렇게 물 그냥 팍 하고 아, 내가 못하겠다 때려쳐 약간 이러고 생각한 적 있죠, 솔직히.
응. 어. 하고 나가고. 아, 씨. 아,
아, 그런 적 안 해, 다행히.
다행이네.
아, 근데 청담에서는 이게 아직까지는 이렇게 무례한 사람은 없다? 근데 동네 조금만 넘어가면은 있어요.
있을 것 같아요, 무조건.
응, 응. 좀 무례한 손님이 약간 있어가지고. 이 동네는 없는 것 같아. 그렇게까지 무례한 사람.
왜냐면 요즘은 또 뭔가 자기가 안 맞으면 그만두는 너무 그런 시대잖아요.
너무 많지.
그래서 그냥 아, 때려쳐 안 해. 딴 데 구해. 약간 요렇게 갈 것 같아.
응. 나 그냥 막 유니폼 바로 벗어버리고 가는 애도 많이 봤고.
응. 너무 마음에 드는데, 진짜?
다행이다.
선생님, 이거 말 하게 되면 연락드릴게요.
응, 응, 연락 줘요.
네. 갈게요. 아, 왜 식사를 하세요? 아, 얘 개 귀여운데? 뭐야? 차라리 이게 나은 것 같은데. 그 하얀색? 예쁜데?
아니, 감사합니다. 천천히 해주시면 돼요. 저 시간 남아가지고.
네. 아, 네. 케이크도 지금 조금 있으면 완성되거든요, 금방.
아, 네네. 천천히 해주셔도.
이거 금박이랑 이런 거는 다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.
아, 그냥 꽃만 떼면 되는 거죠.
네, 꽃만 떼고 먹으면 되세요. 삼겹살 먹고 막 이러다가 이제 만날까 말까 하는데 갑자기 자기 군대 간다는 거예요.
어.
그래서 아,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.
아, 맞아요.
그분들 맞아요, 맞아요.
거기에.
그분이 하시는데.
맞나?
진짜 네 지각 할래?
왜 이렇게 일찍 왔어? 왜 이렇게 일찍 왔어?
아니, 시간이 너무 빨랐어.
혼났잖아, 여자친구한테.
너 근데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았어?
아, 씻고 있었어.
아, 씻고 있는데 어떻게 끊을 수가 있어, 씻는데?
아니, 씻으면 안 들릴 거 아니야, 소리가.
아니 근데 너
아니, 너가 계속 끄는 거 아니야? 전화를?
아, 안 껐어, 안 껐어.
아, 그래?
4시 반까지 하기로 했으면 와야지.
자식이.
근데 여기 공간 진짜 진짜 예쁘다. 뭔가 스튜디오 같아.
맞아.
너 이거 다 했다며, 페인트 칠이랑.
어. 아, 내가 아니 뭐 그 업체 불러서 안 적었는데 다
그래도 완전 노란색이었다면서.
어, 완전.
아, 그럼 이런 것도 다 한 거야? 다 단 거야?
아, 이건 다 달려져 있던 건데 그냥 뭐 페인트 칠만 했어.
아, 달려져 있던 거구나. 근데 여기 원래는 뭐였어?
원래 똑같은 카페였는데 노란색으로 해놔가지고 정신 하나 거야. 근데 공간이 되게 괜찮은 것 같아.
잘 바꿨다, 흰색으로.
그래서.
그치.
있지. 내가 아직 연지 얼마 안 돼갖고 뭐 외출은 뭐 아직 한 달도 안 됐으니까.
좀 기다려야지, 외출은.
심지어.
와, 여기 레전드다. 와, 씨.
키 좀만 더 크다.
와.
진짜 힘들어.
형, 이거 덩치 있는 애들은 못 가겠는데?
나 위로 갖다 줘 다.
와, 형 이거 위로 갖다 준다고요?
갖다 주고 갖고 내려오고.
아니 이걸 어떻게 갖다 줘요?
근데 이거 몇 번 이제 거의 한 달 다 돼가니까 요령이 좀 생겼어.
약간 요렇게. <laughs> 와.
만나서.
새롭게 바라보는 그런 너였더라면 있는 그대로 우린 더 행복할 수 있었을 텐데 난 모르게. 저 블루 포인트는 그 삼계탕집이 더 많은데? 카페가 어디야? 막걸리 아이스크림? 위에 뭐가 올라가 있어 근데. 약간 노티드. 수원에.